잠언 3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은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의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중등부 3부 사반 강리지입니다. 잠언 3장 21절부터 35절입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 민수기 22장 36절부터 23장 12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필 것입니다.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반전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먼저 민수기 22장 36절부터 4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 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아멘. 민수기 22장부터 25장까지의 발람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발락의 사건이죠. 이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이 견고한 그리고 강대한 두 민족을 치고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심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멀리 메소포타미아의 예언자, 선지자, 또 혹은 또 점쟁이라고 봐야 되겠죠. 발람을 불러옵니다. 결국은 발람이 주저했지만 기어이 데려오지요. 그렇지만 발락이 원하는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발람에게 강력하게 역사하시면서 그로 하여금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만듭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들을 봅니다. 이 모압 왕 발락이 심히 두려워했다. 그리고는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선지자의 힘을 빌려서, 점쟁이의 힘을 빌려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한 이 영적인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실제 전쟁 이전에 영적 전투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여리고성이 여호수아가 진군에 들어갈 때 강한 성입니다. 엄청 견고한 성이에요. 그런데 성문은 굳게 닫혔고 여리고 백성들은 마음이 녹아있더라, 두려워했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외부가 얼만큼 강하고 튼튼하냐보다도 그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속사람이 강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발락은 발람이 오니까 그냥 나라 그 변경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내가 어찌 그대를 높이지 못하겠느냐 환영하고, 그리고 소와 양을 잡아서 잔치를 벌이고 그에게 최선의 대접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제 이 발람에게 바알의 제단을 쌓아서 그것도 7제단 또 7 양 7 암소 해가지고 제단을 쌓고, 그리고 발람으로 이스라엘 진의 모습을 보게 하고 그리고 저주하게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앞에 22장에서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전한 것을 보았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이방의 이 예언자, 좀 안 좋은 표현으로는 점쟁이 발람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페르시아의 초대 왕 고레스를 내 종이라고 부르면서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자유케 하시고 또 성전을 재건하게 하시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사울왕의 경우도 보면서 이 사울왕이 전쟁을 앞두고 심히 두려워합니다. 블레셋 군대를 보고 벌벌 떨지요. 하나님을 찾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렇지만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사무엘이 올라옵니다. 실은 이게 가짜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사울을 책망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하게 하십니다. 결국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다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알의 제단에도 바알이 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임하셔서 발람을 책망하시고 발람에게 너는 가서 분명히 말하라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예를 들면 모든 날들이 다 하나님의 날입니다. 모든 장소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사람, 모든 피조물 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을 제한해서는 안 돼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특별한 방법을 또한 존중해야 됩니다. 모든 날이 주의 날이지만 특별히 한 날을 정하신 하나님. 모든 장소가 주의 것이지만 특별히 한 장소를 정하신 하나님. 모든 사람이 주의 것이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 양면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발락은 발람을 초대해서 환대하고 그리고 존귀케 하리라. 그리고 부귀와 재물과 이런 것들 주리라. 그냥. 자, 우리가 다시 보면 발락이 이걸 줄 수 있는가? 자기도 두려워서 발람에게 오히려 저주해달라 부탁하는 입장에서 존귀케 한다. 이건 참 말이 안 되죠. 교만하고 어리석은 제안입니다. 또 그거를 따라온 발람도 사실 욕심이지요. 우리는 열방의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힘있게 세웠던 다윗 왕의 고백을 분명히 드려야 됩니다. 역대상 29장 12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유의 주재가 되사 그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발락은 발람에게 이스라엘 진의 실은 끝을 보게 합니다. 여기 끝까지라고 하는 게 원문에는 전체의 끝까지가 아니고 끝 부분을 보게 한 거죠. 그 다음에는 또 절반만, 아니 4분의 1만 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실체를 못 보게, 조금만 보게 해서 무시하고 그리고 저주하게 그렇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발락은 이스라엘의 전체를 보는 걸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체는 단순하게 200만 명의 그 숫자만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정중앙에는 하나님의 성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에는 구름 기둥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12지파가 쫙 진을 치고 있는 그 위용, 그걸 보면서 실은 발락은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백성들 위에 누가 계신가를 봐야 됩니다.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가 많고 진을 치고 이것 이상으로 중앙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구름, 결국은 교회가 위대한 건 하나님의 임재 때문입니다. 발락은 그걸 어렴풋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발람에게 그걸 가리우고 진의 끝만 보게 하고 어떻게든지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중요한 것을 봅니다. 정말 하나님은 누구신가? 신앙이란 뭔가? 누구든지 나에게 복을 주는 분은 바알도 상관없고 하나님도 상관없다. 여러분, 그게 기복신앙인 것입니다. 창조주가 누구인가? 참된 주인이 누구신가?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신가? 선, 의, 공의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기는 것이 신앙입니다. 내게 유익을 주는 것, 이거는 미안하지만 잘못된 신앙, 기복신앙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발락처럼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우리는 축복해달라. 이것이야말로 최악의 기복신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거 완전히 바꿔야 돼요. 내가 잘되고 내가 행복하고, 여러분 이것은 도구입니다. 이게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진정한 목적입니다. 그 하나님이 경배를 받으시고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른 신앙이고 바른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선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선한 뜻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은혜와 평강과 축복을 더해 주십니다. 바른 신앙 갖기를 원합니다. 자, 발락은 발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앞에 6절 보면요. 발람에게 말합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줄을 내가 앎이니라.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발람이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발람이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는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창세기 12장 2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하고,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 그리고 이스라엘, 더 정확하게는 예수 그리스도죠. 너를 저주한 자는 내가 저주한다. 하나님이 복과 저주를 내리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과 저주를 내리세요. 그러나 그 통로가 바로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단수로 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발락의 잘못된 신앙, 원래 이 모압 족속은 롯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어렴풋이 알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 한 이 악한 마음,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우리에게는 발람이나 발락의 잘못된 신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예배의 대상이고 오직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한 번 세운 언약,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천대까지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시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복과 저주를 내리는 분인 줄 믿습니다. 복과 저주의 통로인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약한 마음 버리게 하시고 오히려 남을 축복하며, 아니 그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고 구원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새생명 주일에 처음 나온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신실한 믿음으로 인도해 주시고 수고한 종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교회 설립 75주년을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영광 가득하고 그리고 감사와 축복 가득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